예크!
전설의 출현.
아니야? 아, 근데 여러분들 관전 강의가 있잖아. 내가 이거를 이 관전 강의가 여러분들 쉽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게 관전 강의가 절대 쉬운 게 아니야. 이게 하이 텐션이 제일 중요하고, 왜? 하이 텐션이 제일 중요하고, 이게 말을 많이 해야 돼서 힘들어요. 난 게임하는 게 훨씬 편해. 근데 이 힘든 걸 왜 해주겠어? 여러분들이 더, 고득점. 고득점이 아니지. 여러분들의 티어 상승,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 이런 걸 위해서 난 노력한단 말이야. 내가 힘든 컨텐츠 왜 하겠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다 여러분들을 위해서입니다. 별풍 200개요? 씨발 안 받아도 돼. 200개가 뭐가 중요해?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실력 향상입니다. 내 마음을 알아주세요, 제발. 200개 물론 받으면 좋지. 기분은 좋더라고, 받을 때. 그치만 더 가장 내 궁극적인 목표는 여러분들 실력 향상. 알겠죠? 받지 말면 또 여러분들 너무 해달라는 사람이 많잖아. 내가 씨발 200개를 받고 싶어서 받겠어? 진짜로? 어? 아, 200개 내가 받고 싶어서 받겠냐고. 여러분들 공짜로 해주면 씨발 천 몇 명이서 다 해달라 하는데 그거 누구 해줘? 어? 누구 해주냐고. 와, 한번 말해보세요. 아, 200개 그럼 누구 해줘? 안 된단 말이야. 200개도 여러분들 해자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진짜로 내가 성심성의껏 해주잖아. 느낌있게 해주잖아. 씨발. 여러분들 선생님 믿으세요, 제발. 우리 제자들 너무 깝쳐. 우리 제자들 중에 너무 깝치는 제자들이 많아. 그래서 선생님 믿으란 말이야. 알았습니까? 그런 거 없어. 200개 하자. 일단 200개는 받아야 돼, 솔직히. 내가 200개가 받고 싶어서가 아니고 이거는 너무 경쟁률이 치열해서 받아야 돼요. 가자, 가자. 그럼요. 정글 말고 어디야? 야, 이거 박수. 박수 쳐. 내가 정글 강의에서 말한 바로 이 동선. 완벽히 밟았네. 이거 박수 한번 쳐야 돼. 이것도 바로 실버 2에서. 아까 그 플래티넘 1이었나? 다이아 몇이었어? 거기 티어에서도 안 하던 거 우리 실버 2가 해냅니다. 이 동선은 밟기만 해도 이건 이득인 동선이야. 이득인 동선을 왜 안 밟아? 초반부터. 그리고 레넥톤 지금 그레이브즈면 무서울 게 없어. 신짜오? 이 새끼가 짜장면 몇 개 들고 와도 안 무서워. 아칼리 신짜오? 그냥 죽여버릴 수 있어, 둘이서. 그럼 여기 대기해야지. 아주 좋았어. 좋았어. 그 다음 동선이 또 중요하죠. 한번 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제 유튜브 정확히 구독한 친구야. 이 친구는. leash 없이 밟아도 돼요. leash 없이 밟아도 상관없어. 어차피 그레이브즈여서 그분은 상관이 없어요.
우리 팀이 트롤이라 leash 안 해도 그레이브즈는 상관없어. 혼자 돌 수 있어. 왜 안 먹냐 이거? 먹어야지 빨리. 이거 진짜 살짝 빼주면서. 그렇지. 오, 좋았어. 너무 좋았고. 아, 리카형 10개 고맙습니다.
트리까님 10개 감사합니다. 더 줘.
그렇지.
라데스 게임 가져.
와! 아, 맞다. 리카형 형 마지막에 해줄게요, 형. 형 세 번째예요. 지금부터. 그렇지. 이거까지 먹어주고. 너무 좋았어. 와드 위치까지 완벽해. 내가 말한 대로야. 너무 좋은데? 근데 이거 살짝 아쉬운 게, 그 정글 하나 남겨놓는 게 센스긴 한데, 근데 이게 신짜오가 이쪽, 만약 이쪽 동선 밟을 거면은 다 먹는 게 낫죠? 신짜오가 안 올 수도 있어서 여기 보니까 신짜오가 여기 보였네? 그럼 이렇게 되면 동선 어떻게 잡아야 될까? 지금 이렇게 되면은 더 이득인 동선을 밟아야 돼요. 그브 위치를 보여줄 게 아니라, 지금 신짜오는 지금 그브 위치를 아예 모르는 상태야. 그걸 생각을 해야 돼. 그러면 지금 신짜오는 이거 만약 여기서 한따까리 하고 어디 갈까요? 바로 이쪽 동선을 잡아. 그리고 지금 CS가 두 개야. 더더군다나 CS가 두 개면 이거 두 개 먹고 이걸 먹겠죠? 그러면 골렘 먹어야죠. 레드를 왜 가? 우리 레드를 왜 가? 얘는 레드를 그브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레드는 당연히 없다 생각해. 골렘 가야지. 이거는 골렘 가야죠. 더 이득인 동선이 골렘이야. 여기서 골렘 가야죠. 그러니까 이게 살짝 아쉬워. 여기서 골렘 밟았으면 깔끔한데 지금 그브 위치 보여주는 것만으로 카정을 성공했다는 걸 보여주잖아. 그럼 지금 이 정보가 뭐냐? 신짜오는 여기 올 필요가 없어. 이 동선을 단축해주는 거야. 여기 모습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그냥 모습 안 보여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이쪽을 지금 밟았으면 안 됐어. 이게 만약에 그브가 이쪽을 미드나 top이 만약에 checking을 해갖고 신짜오가 레드를 갈 수 있는 그런 정보가 있으면은 레드 동선 밟는 게 맞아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잖아. 지금 그분은 아예 위치가 노출이 안 되고 있단 말이야. 이거는 골렘 받는 게 제일 최적의 동선이고 지금은. 근데 지금 스타트부터 굉장히 유리하죠. 그브가 이 동선을 밟은 것 자체로만으로도 봤을 때 되게 이득이야. 지금부터 초반부터가. 그러니까 지금 게임 되게 유리하게 풀어나갈 수 있지. 되게. 그리고 이거는 그브가 골렘 동선 받는 게 제일 좋은 게 왜냐면 골렘 동선을 밟은 다음에 이거는 아칼리 갱동선까지 같이 밟을 수 있어갖고 이거는 최고의 이득이야. 아칼리 갱동선을 밟았을 때 신짜오가 할 수 있는 신짜오의 위치나 여기 정도가 예상돼요. 보니까 신짜오가 이거 늑대 먹고 이거 골렘 우리가 먹고 아칼리 쪽으로 합류를 해버리면 신짜오가 여기 정도 있을 거야. 아칼리 갱을 성공한 다음에 이쪽 와드를 하나 박은 다음에 신짜오가 만약에 이쪽 들어오면 이거 약간 조금 조금씩 견제해갖고 또 잡을 수도 있어. 레넥톤이 텔이 있기 때문에 레넥톤 합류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되면 신짜오는 게임이 끝나요. 그냥 그런 플랜 밟아버리면 게임 그냥 1렙 지금 3분도 안 되는데 터져 있을 거야. 그러니까 그런 동선 밟는 게 지금 제일 좋아요. 골렘 밟은 다음에 아칼리 갱동선까지 완벽하게 지금 이어지는 건데 이거는 더 터뜨릴 수 있는 여지를 너무 아쉽다. 실버 2야 실버 2.
뭐 이것도 나쁘진 않지. 그러니까 더 좋은 동선을 저는 알려주는 거죠. 이것도 당연히 나쁘진 않죠. 초반에 이거 성공한 것만으로도 개이득이지. Bottom이 no leash라는 거 보여줬다고? 그래도 여기 생각 못할걸? 실버 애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이렇게 되면은 신짜오가 지금 top을 갈 수 있어서 이건 백 핑을 많이 찍어야 돼. 이런 거. 정글이 정보력이 많고 상대 정글 위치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습관을 좀 가지면요. 지금 이런 거 있잖아. 지금 보니까 얘 죽을 것 같거든요. 이런 거를 핑으로 다 방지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정글이 잘해버리면 우리 팀이 죽어야 될 데스 같은 걸 다 줄일 수가 있단 말이야. 되게 좋지. 관전 강의는 오늘 죄송합니다. 지금 4명이 뒤에 지금 3명이 있어가지고 지금 그것까지 하고 저는 이제 솔랭할 것 같아요. 자크하고 마오카이를 오늘 찍어야 돼가지고. 봐봐, 이런 사상자들 있지. 이게 왜 죽었어? 레넥톤이 못해서 죽은 거 맞아. 근데 정글 입장에서만 볼게요. 정글이 정보력이 없어가지고 이건 죽은 거예요. 정글이 상대 정글 계속 생각하면서 생각하는 연습 좀만 더 해가지고 여기 신짜오 가면 불리하게 죽겠네? 그리고 신짜오가 여기 먹을 게 없으면 top 가면 top 동선이 되게 뻔하네? 이런 거 핑 존나 찍었어. 그러면은 그브가 알려줬으면 이런 거 살리는 거야. 이런 거 정글이 정보력이 딸려서 죽은 거예요. 물론 이런 거는 레넥톤이 생각 못한 게 맞긴 한데 상대 정글 생각하는 것도 정글이 해줘야 될 역할이거든, 내가 봤을 땐. 이런 거 조금 더 생각하시고 상대 정글 위치 좀만 더 생각해주시고. 근데 이거를 이타적으로 게임을 계속해야 승률이 올라요, 여러분들. 이게 족같지? 아니, 나만 왜 이타적으로 해야 돼? 이 새끼들은 존나 그냥 대가리도 안 굴리면서 게임하는데 나만 대가리 씨발 200%로 굴려가지고 난 게임해야 돼? 나도 편하게 게임하고 싶은데 그러면 뭐 그럼 할 말 없긴 한데 승률 올리려면 그렇게 하면 승률 더 올라가. 그렇게 하면. 아, 그래도 그래서 제가 진짜 열받죠. 제가 그 정글 할 때 멘탈이 많이 터지잖아. 내가 왜 그런 줄 알아? 나는 솔랭을 진짜 집중력을 하면은 저는 다 말해주면서 상대 위치 다 말해주면서 200%, 250% 대가리로 나는 게임을 해. 근데 말도 안 되게 봇에서 이득 받는데 top에서 이런 거 막 여기 라인 밀고 있지. 나 봇 갱 가는데. 이런 개새끼들이 있으면 멘탈이 터져. 근데 한 번은 괜찮아. 두세 번 반복되지? 그럼 나 진짜로 개빡치는 거야. 제가 왜 멘탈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터지는 줄 알겠죠? 제가 핑을 다 찍어주고 정글 위치 다 채팅으로 알려줘도 그런 걸 죽어봐. 그러면 진짜 대가리 빡 돌아요, 진짜로. 그래서 멘탈이 자주 터지는 거예요, 제가. 알겠죠? 다른 라인보다 왜 정글러들이 멘탈 더 터지는지 알겠지? 그리고 만약에 그런 상황에서 top이 아, top 한 번만 와주지 이런 개소리 짓거리지? 그러면 그때 이제 멘탈 붐. top이 안 사렸는데 여기서 top 세 번 따여놓고 아, 상대 정글 세 번 왔는데 한 번만 와주지 이지랄하지? 그러면 나 진짜로 바로 저 몽키 스패너 갖고 내가 그렇게 될 수가 있어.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진짜 나 탈모 생겨. 나 정말로 탈모 생길 수도 있어. 그런 판 몇 번 연달아서 나오면 탈모 생겨요, 정말로. 이거 진짜 연구 결과 있을걸? 이거 정글러 하는 사람들 탈모 될 가능성 몇 퍼센트 더 높다. 이거 있을 거야, 진짜로. 제가 뒤져보진 않았으면 존재할 거예요, 진짜로. 연구했을 거야, 아마도. 아, 이거는 지금, 네, 이거는 지금 그브가, 와, 그브가 이거는 왜 못 잡았을까요? 이거는 그브 컨트롤이 썩창 그 자체야, 이거는. 일단 내가 여기서 제가 모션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건 제가 모션, 여러분들 이게 진짜 왜 해자 방송이냐. 제가 모션으로 제가 보여드립니다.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되는지. 아, 씨발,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거 총입니다, 총. 봐봐, 알려줄게. 이거 씨발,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알려줄게. 간다. 모션 <laughs> 묘사야지, 이거. 평 때려야지. 평 때려. 아, 씨발. 평 때리고, 평 때리고, 평 때리고, 평 때리고, W 쏜 다음에 평 때리고. 그리고 여기서 백 무빙을 치면 안 돼. 왠지 그분은 존나 강하거든. 앞으로 앞무빙을 계속 쳐야 돼. 앞무빙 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한번 모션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Q를 쓰면 안 되지. 이거는 플래시를 쓴 다음에 벽 Q를 노려야 된단 말이야. 상대 노플이잖아. 어? 네, 평. 나 다시. 아, 여기서 씨발 평, 이 평을 해야지. 왜 평 장전하고 있는데 이를 쓰냔 말이야. 이렇게 되면 안 된단 말이야. 아, 근데 좀 노잼이었네. 죄송합니다. 재밌을 줄 알았는데. 다음부터 안 할게요. 이게 모션 묘사라고 옛날에 재밌었는데 다시 하니까 좀 재미가 없네. 아니, 이게 좀 관전 강의하다가 탈모 생길 수도 있겠다. 게임하다가만 생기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일부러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이거 그리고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 정글이 언제 리젠되냐. 여기 그 칼날부리 위에 있잖아. 정글 몬스터마다 다 있어요. 칼날부리 위에 그 조그만 거 흰색 5개 있지, 게이지. 5개가 아니고 몇 개니 이거? 7개구나. 7개 있지. 이게 좀만 계속 이렇게 뒤로 가면은 빨간색으로 변해요. 그게 0게이지까지 차면 다시 돌아가는 거야. 그리고 그 행동 반경들이 제가 대충 찍으면 한 이 정도 돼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이 정도? 이 정도. 여기서부터 이제 어그로가 한 개씩 빠지면서 그게 다 빠지면 이제 돌아가는 거예요. 이거 모르는 사람들 많은 거야. 이거 모르는 사람들 존나 많을걸? 그래가지고 이분한테는 이게 진짜 꿀 같은 정보야. 나도 몰랐어. 나도 마첼에서 알았어요. 저 농담 아니라 이거 몰랐어요. 누가 말해줘서 알았어. 나 몰랐어. 어그로 어떻게 빠졌는지 몰랐어. 이거 모르는 사람들 손 들어봐. 진짜 존나 많을걸? 이거 모르는 사람들 많지? 나 몰랐어, 진짜로. 손 들어봐. 아, 진짜 모른다니까? 그 몰랐지? 아, 씨, 모른다니까. 나 마첼에서도 몰랐어, 내가. 다이아까지 몰랐지. 모른다니까, 이거? 이게 다시 알려드릴게요. 다시 이거 진짜 중요해. 모른다니까, 이거? 알려줄게요. 여기 이 사람 봐봐. 이게 칼날부리의 행동 반경들, 이 조그만 애들은 게이지가 없는데 얘네들도 똑같아. 조그만 애들도 돌아간 그 메커니즘이 똑같아요. 이 큰 놈이랑. 행동 반경이 한 여기 정도야. 내 마우스 잘 보세요. 이 정도가 행동 반경이야. 칼날부리가 올 수 있는. 여기서부터는 어그로가 좀 빠져. 이 정도? 한 이 정도인데, 이거 지금 얘 피 위에 있는 하얀색 게이지 조그만 걸 7개 보이죠? 이게 다 빠지면은 다시 돌아가는 거야. 원상복귀하면서 피 존나 빨리 차면서. 봐봐, 여기 행동 반경을 넘어서면은 한 개씩 줄죠? 지금 노란색 됐지? 그 행동 반경 여기까지 되니까 빨간색으로 빠바박 줄지. 이게 0까지 가면 돌아간다고. 봐봐. 지금 얘 이 새끼 어떻게 됐어? 1초 후면 돌아간단 말이야. 이거 다 빠졌지? 이러면 돌아간다고. 알겠지? 신기하지? 이거 모르는 사람들 많아. 오늘 여러분들 제가, 야, 이거 추천 한번 받아야겠다. 여러분 추천 좀 눌러줘. 모르는 사람들 추천 누르자, 양심적으로. 나 진짜 몰랐어. 나 마첼까지도 몰랐어. 진짜 이거 추천 좀 눌러줘. 이거 여러분들, 이거는 정글러 뿐만 아니라 라이너들도 이거 알아야 돼. 솔직히 말해서. 인정? 아, 몰랐잖아. 씨발, 모르는 사람들 많아. 나도 몰랐어. 추천 좀 눌러줘. 모르는 사람들, 여러분들 모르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모르는 걸 아는 척 하는 게 부끄러운 거야. 그렇지. 어쨌든 간에. 아, 다시 <laughs> 설명 좀 하는 사람들, 다시 제 거 이거 유튜브에 올릴 테니까 보세요, 다시. 아, 나 더 이상 설명 못 하겠어. 나 탈수증 걸릴 것 같아, 이거 더 설명하다가. 물 좀 빨게. 팬가입 고맙습니다. 아, 맞아. 김병만도 몰라, 그리고. 아, 근데 실버는 제가 이게 관전교육이 살짝 애매한 게 애들이 너무 못해가지고 좀 설명, 아, 그니까 되게 이런 판이 되게 많아. 그러니까 의도는 근거가 진짜 없는 움직임인데 거기에서 결과적으로 이득을 보는 거야. 그런 판이 존나 많아서 좀 되게 애매해져. 이런 판도 그게 되게 많을 거야. 그리고 제가 쓰레쉬 있는 판은 쓰레쉬 플래시 있으면은, 쓰레쉬 플래시 있을 때 보 찌르면은 아래 티어 다이아까지도 마찬가지인데 웬만하면 킬이에요. 만약에 top하고 미드 같은 데 있잖아. 봐줘야 될 라인 없고 그럴 때 그냥 쓰레쉬 플래시 있지? 그럼 계속 그냥 봇 가면 돼.
쓰레쉬 플래시 있으면 그냥 킬이라고 보면 돼, 웬만하면은. 플래시 한다면 이거 그 E만 써도 웬만하면 킬이니까. 그리고 top에 보였으면 이거 카정 들어가야죠. 이거는 지금 이런 거에서 시간 쏟을 때가 아니고, 아까 top에서 보였지. 우리 짜장면. 짜장면 보였으면 이거 들어가야지. 이런 거 카정 치는 거 있지. 기본이 하나도 안 잡혀있어, 우리 그브 형은. 내 거 아까 유튜브 가셔갖고 저라뎃 그거 보세요. 근데 이거는 그브를 못하는 게, 그브도 못하는데 정글도 못해. 다 못해요. 총체적 난국이야, 이거는. 정글의 기본기가 아예 없습니다. 지금 top에서 짜장면 보였으면 이거 바로 들어가야지. 그리고 이런 거, 이런 동선도 근데 확실한 거 아니면 그냥 절대 가지 마시고, 이런 거 가서 뭐 하겠습니까, 그브가? 아, 그냥 정글 개념이 너무 없는데? 초반 동선은 너무 좋았거든? 근데 그 이후로 그냥 스노우볼을 아예 못 굴려. 족같아요, 진짜 보기가. 그러면 안 돼. 이거 스노우볼을 지금 모습 보였으면 빨리 가야지. top 빨리 가야지. 역갱 빨리 달려야지. 그리고 이럴 때 있잖아. 도움핑을 이쪽으로 찍으면은 되게 합류하기 되게 용이해지거든? 이쪽으로 도움핑을 존나 찍으시면 돼요. 이쪽으로 가면은 이게 싸먹히면서 얘가 죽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이쪽으로 빼라고 되게 말하면 되게 좋거든요? 뭐 일단 죽었네? 아, 근데 나는 더 소름인 게 블라디랑 이즈리얼이랑 반반씩 가는 게 개소름이네? 어떻게 반반을 가냐? 블라디가 그냥 일방적으로 개털 텐데. 이거는 지금 top 지르는 거, 뭐. 그리고 우리 그브형 좀 약간 알아야 될 게 Q 있잖아. Q 이런 식으로 쓰지 말고 웬만하면 벽 Q로 써. 그리고 그브의 기본기가 아예 없어. 그리고 E 같은 것도 되게 잘 못 쓰는데 Q 같은 거 무조건 거의 이런 거 벽 각 잡히잖아. 이런 거 살짝만 틀어둬도 벽으로 이렇게 Q가 돌아온단 말이야. 무조건 벽 Q각 좀 잡고. Q를 너무 그냥 영혼 없이 써요. 그냥 Q 던지듯이 써. 되게 힘이 없잖아. 이렇게 쓰면 안 돼. 이러면 그브 존나 못해 보여. Q 저렇게 쓰면은 진짜로. 느낌있게 쓰란 말이야. 이렇게 블라디니까 먹어주고. 그리고 제가 아래 티어는 약간 교육방송, 그러니까 되게 좀 이기는 법을 좀 달리 알려줄게요. 지금 레넥톤이고 아칼리 구도잖아요. 이럴 때 이기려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이거 그냥 이거 레드 먹은 다음에 top 가가지고 이쪽 그냥 아칼리 있잖아. 그냥 딜갱으로 조져놓거나 아니면 따갖고 그냥 top 쪽 두드렸지? 그러면 게임 이겨요. 신짜오가 만약 top에 온다. 그럼 2대2 싸움 또 교전해갖고 이기면 돼. 신짜오랑 지금 아칼리랑 2대2 하면 얘네가 개발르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힘적 우위를 이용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딜갱만 성공한 다음에 타워만 이렇게 두드려도 그래도 개이득이야. 그러니까 그런 거 좀만 볼 줄 알면은 티어 금방 올라요, 진짜로. 그러니까 무조건 따는 것만 갱이 아니야. 딜갱해갖고 밀어놓은 다음에 top 쪽 이렇게 얘 밀어놓은 다음에 top 포탑만 이렇게 부셔도 이런 것도 개이득이거든. 그런 거 좀만, 네, 그런 개념이 안 잡혀있더라고, 아래 티어는. 지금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빨리 이거 레드 먹은 다음에 이렇게 보시 더블 킬 땄어. 보 붙어갖고 보타워 밀어야죠. 이거 감미단핑 누가 찍은 거야? 그브가 찍은 거야? 너무 잘했어, 그러면. 이거 솔방울 타갖고 더 빨리 가면 좋은데? 이거 보타워 민 다음에 좋아요. 이렇게 되면 보타워 민 다음에 용으로 가는 판단하면 되게 좋겠죠? 그렇지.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실버 2예요, 실버 2. 짜장면 죽여야지. 아, 이거 Q를 안 쓴 거 같은데? Q를 왜 안 썼어? 간모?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티모 원딜 지린다. 말로만 듣도 티모 원딜인가 이게?
제압.
신짜오가 아래 보였네. 그럼 어디 가야 돼? 그렇지. 지금은 좋네. 아까는 왜 카정 판단 이렇게 안 했어? 아니 뭐 자아가 두 개야? 하나는 저튜브 구독한 자하고 하나는 저튜브 안 본 자야? 뭐야? 아까는 왜 안 했는데 지금은 하는 거야? 아까 맵리가 안 됐구나. 아, 그럴 수가 있어. 아니야, 그럴 수가 있어. 아, 맵리가 안 돼갖고 그럴 수가 있어. 신짜오 위치를 파악을 못했구나. 근데 그거는 튀어나와서 좀 어쩔 수가 없긴 해. 아, 뜨문뜨문 생각나는 거지. 그럴 수가 있지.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레넥톤이 활개치고 있으면 이렇게 top에서 오 좋아 이러면 그냥 계속 압박하시면 돼요. 너무 좋았어. 지금 여기서 아칼리 따는 것까지 너무 좋았어. 이렇게 레넥톤이 이게 그브만 아니라 다른 정글도 마찬가지고 top이나 미드 같은 데가 로밍을 갔어. 그럼 자기는 여기 합류 못할 것 같으면 그 라인을 계속 봐야 돼. 라인 상황을. CS를 먹어야 되고 타워를 수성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면은 무조건 그렇게 해줘야 돼요. 그쪽으로 합류할 게 아니야. 동선 길게 잡아갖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판단 때문에 굉장히 큰 이득 봤어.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판단 너무 좋은데? 이 판단 너무 제가 박수 한번 쳐드릴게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실버 치고 이거 완전히 나이스 판단이야. 이러면. 제가 푸태경을 왜 안 아껴요? 우리 회장님인데 무슨 소리예요?
이것도 너무 좋아. 봐봐, 미드 가서 내가 더 할 거 없다고 판단해서 이거 미드 어차피 이거 봇 티모가 이렇게 미는 이런 라인이 어차피 아무도 갈 사람이 없네. 인원 분배가 안 되네. 그럼 내가 가야겠다. 그래서 내가 봇을 가겠다. 너무 좋아. 이거 저 티모 봤네. 이 친구. 이 티모 이 개새끼 잡아야지 이거. 이 새끼 언제까지 깝치는 거 봐. 폭죽 좋았어. 그 신짜오 짜장이 내려오고 있네. 살짝 빼야죠. 맵리가 안 됐구나. 신짜오한테 죽겠구나. 이러면 Q도 빠졌고. 근데 살았구나. 신짜오가 Q가 있었으면 죽였겠다. 그지? 우리 실버 친구가 맵리가 좀 안 돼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미쳐 날뛰고
맵리는 뭐 이런 것도 피지컬적인 부분이어서.
제압되었습니다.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크 정글 제가 오늘 하겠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크 정글하고 마오카이 정글. 이따가 이거 관전 강의 끝나고 할게요. 맵이 안 보인다고요? 맵이 왜 안 보여요? 맵 보이는데? 뭐 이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자. 이분 많이 알려준 것 같아. 이분 일단 중후반부터는 괜찮은데 초반 동선이 좀 되게 좀 말도 안 돼. 좀 썩찬 동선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맵리 같은 게 좀 안 돼갖고 그랬나? 왜 이렇게 카정 같은 판단도 되게 안 좋고, 뭐 여기서부터 지금부터는 딱히 봐줄 수 있는 부분 없는 것 같고 여기까지 할게요. 제가 알려드린 부분 있죠. 그 부분 좀만 고치시면 저레이브즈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좋은 그레이브즈가 되지 않을까.